안녕하세요. 직장인프랭입니다. 24년 7월 첫째 주 증시주간 일정을 살펴보겠습니다. 7월 1일 월요일에는 한국 6월 무역수지가 발표됩니다. 미국에서는 6월 제조업 구매관리지수가 발표되며 6월 ISM 제조업 지수 발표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중국에서는 항공우주 조선 등 수출 통제 대책이 발표되며 이는 미국을 포함한 서방 대응책으로 판단됩니다. 이어서 미래 자동차 부품 산업법이 시행되며 한국과 베트남은 비즈니스 포럼을 개최합니다. 한국 5월 온라인 쇼핑 동향이 발표되며 미국은 화장품 규제 현대화법 시행으로 미국 내에서 판매되는 모든 화장품에 대해 안전관리를 강화합니다. YG 베이비몬스터는 신곡을 발표하며 현션그룹은 유상증자로 추가 상장합니다. 애니메 엑스포가 미국에서 4일까지 개최되며 네이버 웹툰이 참가합니다. 시멘트 가격 인상도 예정되어 있으니 확인이 필요합니다. 청와대 자율주행버스 운행이 재개되며 더키즈 인수한 캐리TV는 전국 방송을 시작합니다. 장인화 포스코그룹 회장은 타운홀 미팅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7월 2일 화요일에는 현대차와 기아가 6월 지역 판매 데이터를 발표하고 미국 자동차 판매 데이터도 발표됩니다. 미국 파월 의장 연설이 22시 30분에 예정되어 있습니다. 미국 5월 노동부 구인이직 보고서가 발표됩니다. 이노스페이스 신규 상장이 예정되어 있고 넥슨은 퍼스트 디센던트를 출시합니다. 시프트업 공모 청약이 시작됩니다. 유로존에서는 6월 소비자물가지수 예비치 발표가 있습니다. 한국 6월 수출입 동향 발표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7월 3일 수요일에는 하스 신규 상장이 계획되어 있으며 배터리 인사이트 컨퍼런스 2024가 개최됩니다. 미국 비농업 부문 고용 변화를 발표하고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도 21시 30분에 발표됩니다. 미국 6월 비제조업 지수 발표가 23시에 있습니다. 러시아와 중국 주도의 상하이 협력기구 정상회의가 개최되며 호주중앙은행 통화정책회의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7월 4일 목요일에는 미국 증시는 휴장이며 유럽연합 중국산 전기차 관세를 추가 부과합니다. 연준 FOMC 6월 회의록이 한국 시간 3시에 공개되며 영국은 조기 총선을 실시합니다. 하이트진로는 테라라이트 신제품을 출시하고 미국 SEC는 이더리움 현물 ETF 승인 여부를 발표합니다. 7월 5일 금요일에는 미국 6월 비농업 고용지수를 발표하고 삼성전자와 LG전자 실적 발표가 예상됩니다. 미국 6월 실업률도 발표됩니다.
7월 6일 토요일에는 미국 연준 통화정책 보고서를 볼 수 있으며 한국 코엑스에서는 글로벌 베이비 페어가 9일까지 개최됩니다. 중국에서는 세계 인공지능대회가 8일까지 개최됩니다. 7월 7일 일요일에는 프랑스 총선 결선 투표와 튀르키예 중국산 차량 관세 40% 부과가 시행됩니다. 이상으로 24년 7월 첫째 주 주간 증시 일정을 알아보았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주도 수익 나는 한 주 되세요. 감사합니다.